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아담으로 인한 우리 운명과 원죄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구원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를 세례하고 이제는 연관시킵니다. 세례라는 것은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으로 물에 들어가면서 나의 죄를 씻고 깨끗한 몸으로 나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예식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이를 죽음과 부활이라는 측면에서 연관시킵니다. 내 죄를 씻어내는 예식이니 물속으로 들어가면서 옛날에 죄인이었던 내가 죽고 물에서 나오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바울은 이를 연합이라는 측면으로 설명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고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해서 옛날에 죄인이었던 내가 죽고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해서 내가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고 또한 언젠가 주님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 우리도 부활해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게 될 것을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일어나게 되는 일인 겁니다. 몸이 어떻게 변화되거나 변신되는 게 아니라 우리 영혼에 일어나는 현상이고 우리의 미래의 운명이 이렇게 될 거라는 것이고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은 그와 함께 살게 될 줄을 믿노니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부활을 이야기하면서요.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누리는 종교가 아닌 겁니다. 미래에 있을 우리에게 일어날 부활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종교죠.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인생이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음을 믿고 기대하며 맞이하는 겁니다. 부활하여서 예수님처럼 영원한 몸을 입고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그날을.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삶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그 영원하고 행복한 삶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내 욕심과 세상적 가치관이 아닌 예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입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삶을 기대하며 이 땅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부활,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며 칭찬을 들으며 주님 품에 안겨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